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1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뜨겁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미지근한 상태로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의 영적 상태를 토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더 깊이 주님 앞에 나오기보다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까? 미지근한 상태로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 만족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 겉으로는 그들은 성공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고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영적 실체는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만 속은 텅 비어있는 미지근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실체를 제대로 돌아보기 원합니다. 미지근한 모습으로 정체된 신앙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더 뜨거워지고 깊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